영등포구 어린이집 보육교사의 역량을 강화하기 위한 교육이 이뤄졌습니다. 영등포구청 기획상황실에서 열린 어린이집 보육교직원 역량강화 교육에는 관내 어린이집 보육교직원 삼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두 차례에 걸쳐 실시된 이번 교육에는 유아특수교육과 김경희 교수가 강사로 나와 영유아 문제행동 지도에 대한 강의를 펼쳤습니다. 특히 이번 교육에서는 양평일동 어린이집과 강성 어린이스쿨 어린이집이 서울시 모범 어린이집으로 선정돼 증서를 수여받았고, 영등포구의 보육사업 발전에 기여한 어린이집 원장과 교사에 대한 표창도 함께 진행돼 의미를 더했습니다. 조길형 구청장은 인사말을 통해 이제는 영등포구에도 아이들이 체험학습을 할 수 있는 곳이 많이 생겼다며 앞으로 보육교직원들이 서로 소통하며 아이들의 교육을 훌륭하게 맡아주길 당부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 아이들 데리고 타의 지역을 안 가도 직접 체험하는 자리가 많이 있어요, 영등포에. 앞으로 우리 원장님이나 우리 선생님들이 같이 소통화합함으로써 앞으로 우리 영등포 미래를 이끌어갈 우리 아이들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한편 구는 양질의 보육서비스 제공과 학부모의 경제적 부담을 줄이기 위해 관내 국공립 어린이집 확충 사업을 적극 추진하는 등 보육사업의 다양한 정책을 수립해 추진하고 있습니다.